뜨거운 물에 해야 빨리 녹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그 겉이 다 흐물흐물해져요.
어차피 먹을 때 흐물흐물하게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찬물에 넣고 계십니다.
준비가 완벽하게 된 거죠, 그러면?
아, 당연하죠. 자, 또 이것도 샀습니다.
어?
쿠팡에서. 쿠팡에서 <laughs> 계란컵이랑 계란숟가락.
아, 뭐 또 이상한 거 가져오는데? 잠깐만. 저는 쫀득님이 무슨 요리를 하고 싶은지 몰라요, 오늘. 전혀 받은 정보가 없어요. 오늘 하는 요리 오래 걸리는 거 아니죠?
그러면 이제 바쁘신가요 혹시?
습 하지 마요. 습 하지 마요.
<laughs> 제가 근데 그 오실 때 제가 사달라고 좀 했는데 제가 막 쉬운 재료라면 재미가 없어질 수 있으니까 거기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재료를 준비해달라.
<laughs> 습 하지 마요. 뭘. 네. 네. 네.
하나 일단 보여드릴까요?
아니,
자, 일단 재료.
이게 뭐야? 아니, 쫀득님 운동하시더니 뭔가 풀떼기밖에 안 먹나요? 이걸로 뭘 만드는 거지?
표고, 다진 마늘, 다진 생강, 파프리카, 해물 모둠, 새우살.
다진 마늘? 야,
오늘의 주인공 누룽지입니다.
아, 해물누룽지탕이구나. 에이, 쉬운 거 가져왔네. 오늘 금방 끝나겠구만.
아, 쉬운 거예요?
아이, 쉬운 거 가져왔네. 개쉽지. 개쉬워요, 개쉬워요. 그게 없는 거 같은데?
예.
여기 맛을 내는 게 전혀 없는데?
소금,
소금으로 맛을 낸다고요? 혹시 저기 조미료 없나요? <laughs> 조미료?
전분, 간장, 참기름, 설탕,
아, 미원 다시다 치킨 스톡 없나요?
치킨 수건 없고 저기 가루김이랑 고춧가루. <laughs> 짜잔, 굴소스.
아, 굴소스 있어요? 아, 좋습니다. 굴소스로 어떻게 해봅시다.
<laughs> 아, 이걸로 안 되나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평소에 요리를 많이 했었나요?
예. 아, 이거 해주는 것만 먹었습니다.
해주는 것만 먹었다. 이거를 뭐 손으로 이렇게 따가지고 다 자를 건가요? 혹시 뭐 이렇게 손으로 다 찢어가지고 자를 셈인가요?
아, 도망가신가?
<laughs> 그죠? 별로. <laughs> 우선 저 브리핑을 한번 해드릴게요. 크게 따지자면 첫 번째는 재료를 손질한다. 두 번째는 소스를 만든다. 세 번째는 다 같이 끓인다.
쉽네요.
마지막으로 그 누룽지를 튀긴다.
별거 없는데?
이런 과정이 있어요.
별거 없는데요?
그죠? 별거 없죠? 우선은 저기 얼어있는 새우와 오징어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거를 싱크대에다가 물을 받아서 물에 담궈 놓고 와야 돼요. 해동이 전혀 안 돼 있어요, 지금.
아, 뜨거운 물에?
아니, 찬물. 뜨거운 물 하면 약간 좀 조질 수 있으니까 찬물.
물에? 뜨거운 물에 해야 빨리 녹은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그 겉이 다 흐물흐물해져요.
어차피 먹을 때 흐물흐물하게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찬물에 넣고 계십니다.
또 가져오셨네. 또 시청자분들 보시려고. 참.
자, 요거를 잘라가지고, 오우.
예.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거?
다 넣어요. 새우는 많이 넣으면 맛있으니까, 예, 다 넣으면 됩니다.
아니, 예, 새 많이, 많이, 예, 맛있죠.
그죠?
어? 아이고. <laughs>
봉투 안에다가 넣고 주먹으로 좀 때려요.
좀 무서워요. <laughs> 아!
팔꿈치도 좀 쓰고 무릎도 좀 쓰고. 아, <laughs> 저게 뭐야.
네, 안 돼, 안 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썰 게 뭐가 있죠? 먹는 거죠? 그 좋아하는 거죠? 피망.
예.
뭐 대답이 좀 늦네요. 별로 안 좋아하나요, 피망?
<laughs> 예, 별로 안 좋아요.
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면 조금만 넣으면 돼요. 네, 그래서 먹고 싶은 만큼 잘라봐요, 한번. 본인의 피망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세요. 충분해, 충분해. 됐어, 충분해.
왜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두디 잘라버려. 슥싹. 표고버섯.
표고버섯. 이거 일단 찍어가지고 뭐 인스타에 올릴 생각인가요?
아니요.
<laughs>
<laughs> 인스타용으로 가시죠.
인스타용? 좋습니다. 일단은 거기 기둥을 제거해야 돼요.
미안해, 표고야.
절반을 자른다는 느낌으로 칼을 대보고 그거를 45도 칼을 뒤틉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집어넣고 반대쪽에서, 아니 자르는 게 아니라 칼집을 내라.
뚝딱.
그죠, 그죠?
오.
그죠? 지금 그거 사이즈의 한 5분의 1 크기로.
오, 팔각.
오, 와우.
짜잔.
오, 지린다.
이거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주 그냥 풍성하게 준비가 됐네요. 더 들어갈 채소가 있나요? 자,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오, 소스.
혹시 집에서 밥은 먹나요? 약간 밥 공기 같은 거를 좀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뚝배기 가져왔네요. 정말 깨버리고 싶다. <laughs> 계량 스푼을 꺼내보도록 할게요. 거기서 이제 가장 큰 녀석을 큰 술이라 그래요.
오더류.
우선은 굴소스가 앞에 있는데요.
한 술?
한 술 꽉 채워주세요. 평평하게.
뚝배기.
오! 거기 안쪽에 아직 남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요?
자, 이제 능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할까? 저걸 어떻게 꺼낼까? 자, 이 사람의 지능을 보세요.
너 어차피 먹을 거잖아, 좀 이따. <laughs>
꽉 채워요.
굿.
됐습니다. 그거 다 넣으시면 돼요.
거의 표면 장력.
네. 감자가루도 1중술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옆에 3다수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6큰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몇 스푼 넣었지? <laughs>
좋습니다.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아주 훌륭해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거의 수제자 아닌가요?
그럼요. 최고예요. 지금 2명밖에 없는데 2명 중에 가장 잘하고 계세요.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해야 되니까 뭐 약간 정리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도 이제 필요 없고요. 버너가 가장 메인 무대로 와야겠죠. 네네.
나머지 다 치우면 된다고요?
네네네네네. <laughs> 아, 치웠네요. 순식간에 치웠구나. 아, 깔끔하네.
절로 가.
역시 빠르네요.
절로 가버려.
좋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하면은 금방 끝날 거예요. 식용유를 한 큰술 넣어주세요. 자, 이제는 모든 행동이 좀 빨라져야 됩니다. 불을 켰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에요, 굉장히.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그 대파, 네. 자, 진정하고 대파 코인을 2개 넣으세요. 불을 줄이라고 했는데 전혀 줄이지 않았군요. 대파가 타기 전에 얼른 다진 마늘 봉지를 뜯어가지고 1 작은 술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죠? 네, 넣어주세요.
일장술.
이제 섞어주시면 돼요. 모두 다 섞어주세요. 네, 젓가락.
안 돼!
네.
<laughs>
자, 우리가 만든 거는 지금 대파 기름과 마늘 기름이에요. 잘 됐죠?
예.
이제 뭘 하면 좋을까요?
예.
네, 해물이 지금 얼음 상태인지 녹았는지 한 10마리 정도가 나오게 분해를 해서 좀 떼주세요.
예.
10개 정도. 네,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네.
하나씩 하나씩 뗀 거를 바로 넣어주세요. 네, 웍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이거 그러면
네, 넣으시면 돼요. 네, 넣으세요. 그걸 집어 넣으세요. 그렇지.
물기.
지금 빨리 집어 넣으세요. 2개, 3개, 7.
짠! <laughs> 됐어요, 됐어요.
자, 이제 불을 켜주시면 <laughs> 그게 뭐예요?
아, 이거.
그거 뭐 이상한 저거같이 생겼는데. 이제 잘 휘저어주시면 돼요. 센 불로. 아, 좋아요, 좋아요. 응용. 아, 기본적으로 뇌가 뛰어난 사람이에요. 자, 이제 나머지 손질한 채소들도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죽순 투하, 그 다음에 파프리카 투하, 네, 표고도 투하. 지금 그거를 일단 볶을게요.
얘 왜 까맣지, 얘는?
에? 걔는 아까 굴소스 닦아낸 거잖아요, 본인이.
그러네. 아, 맞다, 맞다.
아, 메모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크진 않네요, 뇌가.
깜빡했어요. 근데 이런 말 해도 될까요?
네네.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 보이죠? 네, 결과값만 잘 나오면 좋습니다.
예.
자, 이제 청경채 한번 넣어가지고 같이 휘뚜루마뚜루 볶아주실까요?
삐뚤마뚜루 들어가.
네, 청경채. 얘가 흐물해지는 타이밍에 물을 200ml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옆에 지금 계량컵에 3다수를 200ml를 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눈이 있다면 200ml 재는 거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건 하죠. 부어버려.
네, 그 다음에 저기 뚝배기에 있는 시꺼먼 물 다 부어보시면 돼요.
오. 아, 예. 간장 소스.
네, 소스 고고 다 부으시면 돼요.
Let's go.
네, 좋습니다. 잘 섞어주고요. 야, 그거 전분을 다 안 넣은 거예요.
오, 맛있겠다.
잠깐만, 저거 섞어줘야 돼, 섞어줘야 돼. 숟가락으로 비비적 비비적스 숟가락으로. 야, 기본적으로 지능캐네. 다 알면서 방송 때문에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네. 아, 진짜.
아, 깔끔스, 깔끔스.
네, 다 섞어주세요.
깔끔스. 아, 좋아요.
네, 다 <laughs> 좋습니다. 다 섞어주세요.
좋아요, 깔끔스.
좋습니다.
이제 좀 찐득찐득해요, 이제.
찐득찐득해졌어요? 열을 받으면서 저 뿌옇던 밀크커피 같은 게 아메리카노 색깔로 바뀔 거예요.
예. 네네네.
자, 이제 요 간을 한번 봐보세요.
오! 그 맛이에요.
그 맛이에요?
네, 그 맛이에요, 지금.
그 맛이야. 고양이 맛!
예,
불을 중불 정도로 맞춰주시고 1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
좋습니다. 이제 불을 꺼주시면 돼요. 자, 이제 냄비를 바꿔야 돼요.
아.
그거는 좀 이따가 먹을 때 쓸 거고, 이제 누룽지와의 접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누룽지는 그 라면 끓이는 냄비에다 할 거예요.
이제 연기 나요.
좋습니다. 넣어주시면 돼요.
네.
오, 그치, 이거지.
소리는 괜찮아.
바로 커짐, 바로 커짐. 오!
됐어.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이 정도. 오케이. 이거 이제 누룽지탕으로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 버려.
네. 자, 이제 튀기면 됩니다. 네, 살짝 그 노르스름한 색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 열을 가해줘요. 그러면 진짜 커질 대로 커질 거예요.
오, 엄청 커졌다.
아, 그지, 그지. 좋다, 좋다. 고 상태, 고 상태 꺼내, 꺼내. 좋아요. 자, 몇 개 더 들어가면 됩니다.
오, 우마이. 오!
오, 준대 커진다, 준대 커진다.
오!
오, <laughs> 개커, 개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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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됐어요. 이제 불 꺼주세요.
위험한 녀석 치우고 오겠습니다.
예, 다 끝났네. 에이, 다 끝났네. 노잼. 자, 이제 맛이 없으면 꿀잼? 네.
맛이 없어야 되나요?
아, 그냥. 아, 너무 요리를 잘하잖아.
맛이 없나?
자, 이제 한번 이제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찹찹찹찹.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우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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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표고 이거 인스타 올릴 수 있나요?
표고, 인스타 표고.
아니, 이거 인스타 가능한가요? <laughs> 아니, 이거 인스타 안 되겠는데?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아니, 해물 누룽지탕 그 특유의 그 찐득한 양념 맛까지.
네.
괜찮은데 나는?
맛있구나, 저게. 저게 맛있을 수 있구나.
아, 맛있는, 근데 진짜 맛있는데? <laughs> 맛있는, 뭐지?
오. 평소에 대체 어떤 음식을 먹는 거지? 쫀득님 나중에 <laughs> 한번 초대해 드릴게요. 레스토랑 만들어지면 거기 와서 음식을 먹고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한번 드셔보시는 게. 네. <laughs> 네네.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
네.
<laughs>
아, 맛있으면 됐죠. 오늘 그 아바타쿠킹 해보셨는데 어떤 기분인가요?
저는 역시 제가 하는 거보다는 남이 해주는 거 먹는 게.
네. 네. 아, 좋다.
<laughs>
저는 항상 이런 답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사 먹어야 되고 남들 시켜서 해야 되고, 네, 스스로 하는 건 답이 아니다.
아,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clears throat> 제가 사실 요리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누가 해주는 거 뭐 마치 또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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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오늘 그래도 굉장히 성공적인 걸 만들어 주셔가지고, 네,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제 기준에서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네. 아, 좋습니다. 같이 해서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